정동진, 정호승 시, 김희주 낭송. 밤을 다하여 우리가 태백을 넘어온 까닭은 무엇인가? 밤을 다하여 우리가 새벽에 닿은 까닭은 무엇인가? 수평선 너머로 우리가 타고 온 기차를 떠나보내고 우리는 각자 가슴을 맞대고 새벽 바다를 바라본다. 해가 떠오른다. 해는 바다 위로 막 떠오르는 순간에는 바라볼 수 있어도 성큼 떠오르고 나면 눈부셔 바라볼 수가 없다. 그렇다. 우리가 누가 누구의 해가 될 수 있겠는가? 우리는 다만 서로의 햇살이 될 수 있을 뿐. 우리는 다만 서로의 파도가 될 수 있을 뿐. 누가 누구의 바다가 될 수 있겠는가? 바다에 빠진 기차가 해안선과 나란히 달린다. 우리가 지금 다정하게 철길 옆 해변가로 팔짱을 끼고 걷는다 해도 언제까지 함께 팔짱을 끼고 걸을 수 있겠는가? 동해를 향해 서 있는 저 소나무를 보라. 바다의 한쪽 어깨를 지친 듯이 내어준 저 소나무의 마음을 보라. 네가 한때 긴 머리카락을 휘날리며 기대었던 내 어깨처럼 편안하지 않은가? 또다시 해변을 따라 길게 뻗어나간 저 철길을 보라. 기차가 밤을 다하여 평생을 달려올 수 있었던 것은 서로 평행을 이루었기 때문이 아니겠는가? 우리 굳이 하나가 되기 위하여 노력하기보다 서로 평행을 이루어 우리의 기차를 달리게 해야 한다. 기차를 떠나보내고 정동진은 늘 혼자 남는다. 우리를 떠나보내고 정동진은 울지 않는다.
수평선 너머로 손수건을 흔드는 정동진의 붉은 새벽바다. 어여뻐라, 너는 어느새 파도에 젖은 햇살이 되어 있구나. 오늘은 착한 갈매기 한 마리가 너를 사랑하기를.
네, 큰 박수 주십시오.